안녕하세요. 렌즈 맞추러 오셨죠? 렌즈가 맞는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살짝 검사부터 해서 렌즈를 한번 끼워서 맞춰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시야가 너무 넓으면 살짝 겁이 나셔서 음, 수술할 때 방해가 될 수도 있으니까 시야를 살짝 좁히는 거를 눈에다 설치할 거예요. 설치를 하면 시야가 살짝 좁아져요. 이렇게 시야가 이렇게 좁아져요. 이제 눈, 아직 눈 속까지는 안 할 거고요. 눈 겉에 물기가 살짝 있으신 것 같아서 아까부터 그거부터 닦아낼게요. 아직 속 눈을 직접적으로 건들진 않을 거예요. 눈이 엄청 촉촉하시네요. 이제 절대로 움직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제 마취액 들어갈 거라서 그럼 마취액 들어갈게요. 근데 이제 제 목소리는 들릴 눈에 느낌이 안 나실 거예요. 수면 마취가 아니어서 일단 가위로 속눈썹을 살짝만 잘라낼게요. 이게 속눈썹을 안 잘라내면요 좀 방해가 많이 돼요. 그 티 안 날 정도로 살짝만 자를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조금 잘라내고 한번 갈색 렌즈부터 끼워드릴게요. 갈색 렌즈. 잠깐만 이따가 올려놓을게요. 무겁지 않아요. 갈색 렌즈는 조금 도수가 살짝 높은데 원래 도수보다 살짝 높게 나오는데 색깔이 예뻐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세요. 자, 이렇게 깨끗한, 되게 깨끗해요. 도수가 살짝 높죠, 원래보다. 앞에 잘 보이세요? 대충 보이시나요? 아, 살짝 약간 커 보여요? 아, 손이, 손이 되게 커 보여요. 그런 것 같네요. 제가 환자의 시야에서도 볼 수 있게 해주시, 해주거든요.
좀 흐리게 보이는 것 같네요. 그럼 이건 좀 아닌 것 같고 다른 렌즈가 한 종류 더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껴보세요. 이번 렌즈는 검정색 렌즈인데요. 아까 거보다는 도수가 맞으실 거예요. 근데 검정색이어서 좀 평범해요. 약간 멋부리실 때 쓰는 렌즈가 아니라 그냥 평범하게 원래 얼굴처럼 보일 수 있게 해주는 검정색 렌즈예요. 어디 보자. 검정색이지 보다시피 검정색 껴드릴게요. 아유. 어떠세요? 아까보다 잘 보이세요? 아까보다 잘 보이시는 것 같아요. 그럼 이 렌즈로 구입하실 건가요? 아, 그럼 이 렌즈로 넣어드릴게요, 이따가. 자, 음, 이걸로 구입하셨고요. 이거는 한 달 정도 쓰실 수 있어요. 한 달 쓰실 수 있고, 이 두 쪽에 만 원입니다. 이 두 쪽에 만 원이고요. 뭐 이 정도면 싼 편이에요. 아까 그 껌, 이 렌즈는 더 안 보이는데도 삼만 원에 팔리고 있어요. 네. 그 이 물은 깨끗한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큰 리뉴를 사셔서 앞으로 쭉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럼 살짝 리뉴액 묻은, 묻은 걸 닦아드릴게요. 눈 속에 면봉 들어가도 놀라지 마세요. 안 아프니까. 그리고 이제 마취 풀리는 거 넣을 거예요. 살짝 눈이 약간 깨지는 것처럼 아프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로, 아니, 이걸로 구입을 하신 거고, 이걸로 이따가 담아서 만 원 바로 현금으로 결제해 주시면 돼요. 카드, 카드도 돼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카운터에서 봬요.